이 지역 조사관인 제임스는 끔찍한 연쇄살인마가 아직까지 이 허름한 호텔에서 머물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그를 체포하기 위해 같은 호텔에서 머물기로 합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호텔 지배인도 벌써 당한 것인지 사람의 흔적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호텔 내부. 내부를 살펴보던 중 제임스는 카운터 뒤 열쇠함에서 작은 열쇠가 눈에 들어왔고 열쇠를 통해 비상구로 올라가려 하지만 비상구 문에는 열쇠가 맞지 않았습니다. 하는 수 없이 유일한 길인 엘리베이터를 이용하기로 하죠. 꺼림칙한 느낌이 감도는 복도는 칠흑 같은 어둠을 품고 있었고 센서 불이 켜지던 그때 흉측한 몰골의 사내가 복도 끝에서 기괴한 소리를 내며 미친듯이 쫓아오기 시작합니다. 제임스는 저것이 연쇄살인마라 생각하여 일부 후 아무래도 이상한 낌새가 느껴진 제임스는 다시 한번 호텔로 발을 들이게 되는데요. 두려움을 떨쳐내고 드디어 살인마를 자신의 손으로 잡는데 성공하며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단연코 분위기 하나만큼은 공포게임 원탑인 게임. 오늘 플레이한 게임 데스 트립스는 연쇄살인마를 체포하기 위해 파견된 조사관의 일 인칭 공포게임입니다. 사실 게임 스토리도 확실하게 있는데다 분위기도 여느 다른 공포게임과 견줄 정도로 압도적인 게임이었지만 뒤에 나오는 살인마가 죽는 장면의 해석은 제작자의 의도를 알 수 없었다는 점이 특이했습니다. 아마도 그저 개그 하나를 위한 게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먼저 게임을 해본 유저의 입장으로서 공포물을 정말 사랑하지만 시간이 부족해 게임을 자주 못하시는 분들을 위한 게임이라고 말씀 하나 남겨드리며 오늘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